임시증명서를 가지고 독일로 도망쳤지.
아.
독일로 도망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다음에 한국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들어간 게 여기로 들어왔죠.
음. 음. 음.
여기로 들어올 때는 내가 그때 당시 탈출할 때는 108kg였어.
언제?
여기 들어올 때는 57kg로 들어왔어.
<laughs>
57kg. 사람 하나 빠져나갔다 그래.
108km까지 나가셨는데 산속에서 혼자 숨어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57km까지.
57kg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위 1%에서 어느 정도 직급이 있다고 오신 분들께서는 그렇게 오랫동안 국정원에 계시다가 나오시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대한민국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기 와서 보니까 딱 그저 놀라운 거는 도로가 중동 도로하고 똑같아.
음. 아, 중동에도 계셨습니까?
그렇지. 중동에서 내 12년 있었는데 5개 나라 있었어요.
아.
오만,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쿠웨이트 이렇게 5개 나라에 있었는데 그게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 도로 건설을 다 해주다 나니까 원래 다른 나라 가게 되면 도로가 헛갈리기가 쉽거든 이게.
아. 아. 아, 맞아요. 예, 예, 예. 헷갈리는데. 어.
근데 도로 표시판도 그렇고 도로 형식도 그렇고 그 중동하고 똑같아가지고 그거는 참 이게 신기하다.
아. 중동이랑 비슷했네. 아.
어딘가 모르게 내가 한국인 도로에서만큼은 자동차 운전할 때에 낯설질 않았어.
낯설지 않네. 아니, 중동에 계셨을 때 우리 한국에서 도로 건설을 했다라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
그 낯설질 않아. 아, 그럼 내가 자체도 이제 하는 일이 대건설이니까 우리 중동에서도 다 이제 그 건설이에요.
아하. 아.
우리가 단지 건설을 하든가 병원 건설하든가 우리도 이제 도로 건설도 이제 부분 도로를 건설해주고 했으니까.
아. 아.
근데 대체로 보게 되면 이미 현대나 이제 대우가 한 도로를 그 우리가 가지를 이제 이어주는 이제 도로나 건설했지 기본 도로는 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다 이제 건설해 준 거니까.
아. 아. 가지를 건설했던 건 뭐예요?
그 사이 도로들 보고 말하는 게 사이. 이 단지를 내가 건설한다고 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그 이제 뭐 이 기본 도로 놓아주면 여기가 이제 원래 주민단지가 없었어요.
기본도로 말고, 기본도로 놓고,
근데 이쪽 지역이 주민단지 만들고 여기다 이 도로하고 이제 연결해주고 요 사이 도로 보고 그러니까 뭐 많진 않지.
아, 연결. 그러면,
많진 않은데 그거 도로 보게 되면 이 다 대한민국 도로 시스템하고 똑같이 이제 가게끔 만들어진 거라서
아니, 그러면은,
그러니까 도로 표지판도 똑같아. 다른 나라 가면 러시아도 가게 되면 이제 녹색 표지판 안 써요. 다 새파란 판 아니면 하얀 판에다 다시 쓰고 하는데,
아, 아, 중동에는,
그런 중동은 다 녹색 표시판 똑같아. 그리고 글자 쓰는 것도 그렇고, 표시가 똑같아.
음.
남바, 그 도로 남바도 똑같고,
아니, 그러면은 중동에 계셨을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기본 도로를 다 놔주고 지금 사이드 도로를 북한에서 담당했다 했잖아요.
그렇죠.
한국에서 건설한 도로랑 보고 또 북한에서 건설 맡아서 하셨잖아요. 비교가 되던가요?
우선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게 인력밖에 없어.
근데 한국은 다 기계가 다 한다니까 D8라고 도로 이제 뒤에 깎는 도로.
까는 거. 음, 음, 음.
D8 잘하네? 어떻게 알아 그게?
알죠, 뭐.
어? 그 D8 모르는 사람 많아. 그 건설한다는 사람도.
아,
D8 그걸 해서 이제 간판을 이제 깎아내는 막 그러고 하거든.
음,
그다음에 도로 다짐기가 이제 또 나가.
그치.
도로 차들이 덤프트럭들이 나가면서 이제 훅을 쫙 피고 나가면 도로 이제 거르는 그 기계들이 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도로 다짐 기계들이 또 나가고, 그다음에 검사 기계 자체도 이제 그게 다 기계로 다 해.
가져주고. 음, 음, 음.
다 가다가 이제 탁 세우고 다다다닥 해서 구멍 박아가지고 그것이 축종해가지고 이제 세기 검열을 하거든.
아,
우리 내 북한에서도 남포고속도로라고 들어봤지.
아, 예.
그 남포고속도로 건설도 내가 그때 책임지고 했던데, 우리는 순전 이거 마대가지고 올라서 저 땅 한마루 치고 그것도 하기 싫어서 검사하는 놈한테 담배 주고 합격시키고 해달라고 그러고 이제 막 그러잖아.
아, 인력으로.
그러니까 겨울 되게 되면 동파 한번 나게 되면 쑥 다 가라앉고 그러는데 중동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아,
몇 번 다지고 몇 번 다지고 물 뿌리고 이제 다지고 물 뿌리고 다지고 다지고 하다 보니까 사실 흙으로 다진 도로인데도 콘크리트보다도 더 단단해요.
아. 근데 한국에서는 그런 장비 가지고 하니까,
우리는 그런 거 없으니까 고생은 배로 하지.
부러웠겠어요.
완전 부럽지 그게. 그거는 진짜 부러웠어.
어,
내가 대한민국 와서도 대기업에서 안전일꾼으로 일하면서 보게 되면 정말 부러운 게 기계야. 굴삭기가 사람 50명이 할 거를 이제 혼자서 다 하고 장비가 정말 정말 너무 좋아.
음,
난 대한민국이니까 진짜 부러운 거는 건설 장비들.
음.
이런 거는 진짜 세계적으로 탑이야 이게.
그러면은 지금 중동에 나가 있는 건설 노동자들이 한국에서 이렇게 장비 가지고 도로 건설을 하는 거 보고 노동자들이 반응은 어떤 반응입니까?
야, 그건 뭐 부러워서 죽는다 쳐도 뭐 보탤 말이 없지.
<laughs> 부러워서 좀.
부러워서 죽지 뭐. 왜냐면 우리는 때 빛이 그 중동이 40도 60도 되거든요.
아, 덥구나.
거기 그렇게 더운 데인데 오전에 새벽 4시부터 10시까지밖에 일 못해. 10시 지나면 해가 이제 뜨거워가지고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일 못하게 돼 있어. 중동 그 전체가 다.
음.
그 시간에는 일하지 말라는 건데 북한은 그 노력 공수라는 소리 들어봤지. 국가 정량이 있어.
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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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동 정량이라는 게 있거든. 내가 한 공수를 해야 되는데 한 공수를 못하게 되면 따곡고 세 구간에 10시간 12시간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밤도 눈이 보이지도 않는데도 못하고 치고 막 이제 그래. 망치로. 그 국가 계획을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그렇게 시간을 들여야지 하는 건데 저 남조선 놈들은 옆에서 딱 보니까 기계로 딱 와서 기계 딱 하고서 탁 몇 시간, 몇 시간도 안 하고서 탁 가버리고 그것도 일하면서도 차 마시고 빵 먹고 뭐 차 가는데 노동자 우리는 이제 햇빛에 서가 저 땀을 뻘뻘 흘리면 안 부럽겠냐고 그걸.
음. 가버리고. 어.
어?
아니, 좀 빌려달라고 하시지.
빌려달라고 남조선하고 말하면 잡혀가. 어?
남조선하고 말하면 잡혀가요. 그 우리 준칙이 있어요. 그 대사업 준칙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가 남조선하고 접근하면 안 되는 거, 두 번째는 자본주의 나라하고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게 그게.
아, 접근도 하지 마라.
그렇지, 대상하면 안 된다는 게.
말 시키는 건 둘째 문제고 접근도 하지 마라.
그 접근하게 되면, 그건 접근하면 벌써 간첩이 된 거야.
야,
그럼 잡혀가야 돼. 다리 꺾어서 들어가야 돼.
꺾어서 들어간다고 무슨 말입니까? 해외에서 잡히면 다리 꺾고 들어가요?
어? 꺾고 들어가야지.
도망갈까 봐.
도망갈까 봐. 그래서 도망갈까 봐서보다도 빨리 잡혀 들어가야 되는데 빨리 들어가는 길은 외국에서 급하게 들어가는 건 환자밖에 없어. 사망하는 환자야.
아, 그래서 환자를 만드네.
그러니까 캔슬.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민국에 들어가서 이민국이라는 거는 북한하고 틀려가지고 다 심사를 해요.
음, 음, 음,
이 사람이 북한으로 다시 돌아간다. 아, 3년 동안 하게 되는데 왜 가냐?
음, 음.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하고 이제 월급은 그대로 받았냐? 뭐 다 이제 물어봐.
아, 심사가 있구나.
다 심사가 있어, 그게.
아,
근데 그게 본인이 참가하게 되면 그게 이제 다 들통나잖아.
그렇지. 말할 수 있으니까 잡혀 들어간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긴급 처방이야, 그게. 그러니까 다리를 강제로 꺾어. 이제 몽둥이를 꺾든, 한 마리를 꺾든 이제 꺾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정신 없잖아.
어.
이제 마취시켜놓고. 그렇게 해놓고 휠체어 태워가지고 일하다가 다쳤다고.
회장님 계셨을 때 다리 꺾여서 들어간 사람 있었습니까?
많죠.
아, 어,
내가 망명한 것도 우리 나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우리 대한민국에 온 사람들 중에 이제 외국에서 온 사람들은 다 다리 꺾이기 싫어서 온 거예요, 그게 다.
어.
어? 그냥 잡아간다 하게 되면 그냥 갈 수도 있어. 근데는 그냥 절대 안 잡아버려.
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민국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이민국 심사에 내가 들어가면 나 죽는다는 거 뻔히 아는데, 어?
그렇지.
북한 사람들이.
음,
그게 이제 이민국에 가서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해서 안 할 수 있다고 어떻게 장담하겠냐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긴급 처방을 해서 그렇게 되는데 차라리 죽는 이보다 못한 거예요, 사실. 그 꺾이는 거는.
그렇지. 맞아요. 그 고통이.
응?
한국에 오셔가지고 지금 북한의 건설 일을 하다 오셨잖아요.
응.
한국 건설이 이것만큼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게 있다고 하면 뭐가 있었습니까?
우선 터널 건설.
아,
터널 건설 사람이 인력이 필요 없어. 100% 다 장비가 해.
아,
북한은 사람이 들어가서 그냥 차감기를 뚫고 광차가 들어가서 퍼날르고 하는데 <laughs> 여기는 사람이 하나도 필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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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폭파도 그렇고 뭐 대한민국 여기 와서 이제 건설 전문가로 내가 또 이제 일했으니까, 야, 터널 건설은 진짜 북한은 터널 진짜 힘들게 삽니다.
음,
내가 이제 금강산 발전소 설계자입니다.
그렇지. 아, 그래요? 금강산 발전소를 설계하셨습니까?
내가 금강산 발전소 설계자로서 그래도 망했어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잖아.
그 망했잖아요.
작게 나와도.
아,
원래는 이제 거기서 81만 크바가 나와야 되거든.
전기가. 음,
킬로와트가 나와야 돼. 그러면 강원도는 이제 수구도 남고 그거하고 이제 황해도까지 줘가지고 평남도 순천에 이제 순천 비날론 그거까지 이제 돌리게끔 하는 게 그게 목표 김일성이 주은 교시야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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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이제 건설을 하라고 해서 김일성이 딱 이제 갈지자형 금강산 발전소 물길구를 뚫고서 남으로 내려가는 물을 싹 다 잡아서 군사적으로 대비하는 갱도를 건설한 동시에 한쪽으로는 인민경제에 이제 이바지하는 그런 만들라 해서 했던 거지.
음, 음, 음.
80년도에. 그거는 금강산발전소는 진짜 인력이 들어갔거든. 사람들이 그저 10년 동안 마치로 한마하고 좀 때려가지고 깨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죽었는지 몰라. 지금 북한이 만약에 한국 공법으로 한국처럼 건설 수준이 그렇게 됐다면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없어.
어. 음. 음. 왜요?
그거는 진짜 대한민국 다 물에 빠지거든.
물꼬를 열면은 바로 서울이 잠기게끔 돼 있으니까.
물길이. 그럼. 여기 뭐 강원도부터 시작해서 그 서울까지가 제일 낮은 지대거든.
야. 아, 예.
우리 서울이 이제 해발고가 평양하고 봤을 때 해발고가 용이에요, 용.
아, 어, 어.
용이야. 그럼 용인데 우리가 저 그때 당시 계산으로 해서 봤을 때 그 서울이 1m 20 잠기는 거로 돼 있어.
서울이 1m 20.
1m 20. 1m 20 잠기는 거로 돼 있으면은 여기 이제 그 터널들 한국이 이제 군사경도 많아요. 군사기지들이 많은데 군사장비 다 물에 잠기고 쓰지 못해.
그러면 그게 지금 북한에서는 실패한 거예요. 그 공사는.
실패했지.
왜 실패했습니까? 기술이 안 됐나?
기술은 되는데 장비가 안 돼서 그래. 장비가 없어서 그래. 장비가.
장비 싸움이죠, 건설은.
장비 싸움이지. 건설은 장비 싸움이야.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 바깥에 노천이면 사람 얼마든지 두드려서라도 할 수 있는데 갱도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이게.
아, 지하니까.
그러니까 원래 이제 물길들이 이렇게 해서 관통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관통된 것도 있어. 이렇게 까꾸로 된 것도 있고 하니까
아, 이게 마주치지 않았네. 이쪽에서 뚫고 이쪽에서 뚫었는데 이렇게 된 거네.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된 것도 있고 뭐 많아. 근데 그 이제 근데 충양에서 관통도로는 다 시켜놨는데 확장하면서가 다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렇지, 이게. 딱 마무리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틀어졌네.
확장하면서 다 틀어진 거야.
야, 사람은 사람대로 죽고 성공도 못하고, 물론 성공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지만
사람은 사람대로 죽고 성공도 못하고 그것도 어쨌든 성공 안 된 게 차라리 잘 된 거야. 그게.
당연한 거죠.
옛날에 그래서 그거 무서워가지고 지금 그 춘천에 소양강댐이랑 있는 게 그 대웅댐이야, 그게. 만약에 그거 됐으면 여의도 5배 지역이 물 찼다고 보면 돼. 물땅크라고 생각하면 돼. 그 물량이 이제 한 번에 콱 원재를 이제 터뜨려 버리게 되면 그 물량이 이제 내리 쓸어다 치게 되면 불에서 건질 건 있어도 물에서 건질 거 없다는 얘기 들어봤지. 어?
듣던 얘기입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그랬어요.
그래 들어봤죠. 어?
예.
어.
물 지나간 자리에 남는 게 없다고.
어. 그래서 옛날부터 불물을 가리라가 아니라 물불을 가리래.
<laughs> 아, 예, 그러네요.
어? 물불을 가리래. 물이 더 무서운 거야, 이게.
그러면 제일 부러웠던 게 터널이고, 두 번째로는
어. 터널 공사야. 두 번째로 다리 건설.
다리 건설은 왜 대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다리 건설은 여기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원래 교과를 이제 건설한다고 하게 되면 그 주변은 다 공사 다 이제 차단해야 돼.
아, 어,
차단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이음법 시공을 하거든. 교통에 지장이 없이 다 이제 그 안전장비 그 그물 다 이제 그 만들어 놓고 그렇게 이제 착착착착 하는데 순식간에 다리가 생겨, 거가가.
어, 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나는 그 외국에서도 이제 건설 뛰어난 공법을 이제 많이 써봤지만은 우리 대한민국 공법은 진짜 멋있어.
다리 건설이.
예. 다리 건설이고 뭐고 전체를 나는 다 아우러서 건설에서만큼은 우리가 대한민국이 탑이다.
아,
그건 뭐 어느 분야라고 말할 거 없이 다 나는 이제 별점으로 준다 하게 되면 어성, 최고별.
어점입니까? <laughs> 네. 우리 한강을 넘어가는 다리가 현재 뭐 35개다라는 얘기가 뉴스에서도 나왔는데 북한에서는 평양에는 대동강이 있고 우리 대한민국의 서울에는 한강이 있잖아요.
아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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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폭이 비슷하잖아요.
예, 예.
우리 회장님 계셨을 때 몇 개 있었습니까, 다리가?
예. 대동강에 우리 이제 청류다리가 있고, 미림다리가 있고, 청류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옥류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대동교가 있고, 양각도가 있고, 다리지 다.
음. 음. 네. 네. 어. 어. 그 다 다리입니까?
그 5개 다 해.
아, 5개예요?
응. 응.
우리는 다리 하나 건설하는데, 아, 언제 생겼지? 이럴 정도로 빨리 짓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는.
그렇지.
네.
북한은 지금 다리가 거의 김일성 때 지은 다리야, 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새로 지은 다리가 없어. 그나마 이제 그 대동교라는 거는 6.25 때 그 일본 때 그 지은 다리거든.
아. 지은 다리예요?
그래서 그게 96년도인가 재시공을 했어. 왜냐면 이제 그게 다 무너져 가지고 그때도 많이 빠져 죽어서 그 이제 건너는 콘크리트가 다 부식돼 가지고 떨어진 거야.
아하. 아. 무너졌어요? 아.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출근하려면 딱 그 다리를 건너갈 수밖에 없어.
아.
그러니까 이제 나무 널판자로 이제 이게 띄엄띄엄 이게 달아놨는데,
널판자를 건너뛰어서 가네.
그렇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다녀야 되니까 그 널판자도 무서워도 가야 돼. 근데 북한 사람들 웬간해서 저 전쟁 준비 맨날 하잖아.
아이고야. 그치.
달리는 기차도 버스도 계속 타내야 되고 이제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보면서도 지금 한데 혹간 이제 아이들이 빠지고 할머니들 빠지고 뭐 여자들 빠지고 뭐 좀 그런 게 좀 많아가지고 한때 평양 대동교는 진짜 지금 또 이제 했는데 지금 그때 96년도 7년도 이제 공사하면서 이제 그 재공사 이제 해서 좀 낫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터널하고 교각가 참 탑이다, 세계적으로.
뛰어내리고 막 이러니까. 아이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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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진짜 부러워.